반갑다. 오늘은 곧 있으면 폰타인이 나오니까 폰타인도 대비할 겸 내 맵에 남은 워프들과 비경들을 싹 다 열도록 할 것이다. 이제 진짜 다 열어야 할 때가 왔다. 일단 필드 팟으로 바꾸고
자도 돼?
카트라이더 시작. 오케이, 벌써 워프 2개 열었다.
하나, 둘, 셋, 얍!
뭐야, 성유물 비경을 안 열었었네.
A few moments later.
사막 비경을 열러가는 중인데 이거 정령이 너무 느린 거 아니냐? 오, 그래도 상자는 주네.
이 물건들의 용도는
바로 다음 비경으로 왔는데 이 기믹은 어떻게 깨는 거지? 아, 몰라. 일단 막 해야겠다.
퍼져라.
이게 순서가 있구나. 아, 그림에 순서가 나와 있었네. 크크.
어이? 기억했어. 네.
잘 받아. 하!
차, 여기도 상자를 주네.
누가 남긴 선물일까?
하나, 둘, 셋, 얍!
아잇, 사막엔 떨어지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. 그래도 이제 이것만 열고 나머지 한 개만 더 열면 끝이다.
하나, 둘, 셋, 얍!
이게 마지막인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?
질풍존수.
아, 몰라. 일단 이것도 막 해봐야지. 크크.
하나, 둘, 셋, 얍!
아, 드디어 끝났다. 안 뭐야, 워프 한 개가 남아있었네. 이제 진짜 끝.